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이야기하며 소통하고 싶은 이야기해요의 이해입니다. 고양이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늘 고통받으며 고민하던 쥐 한 마리 있었어요. 이를 불쌍히 여긴 마법사가 쥐를 고양이로 변하게 했어요. 그런데 이 고양이가 이번엔 개를 두려워합니다. 마법사는 이 고양이를 개로 만들어 주었어요. 그러자 그 개가 이번엔 호랑이를 두려워해요. 마법사는 이 개를 호랑이로 만들어 주었죠. 그러나 이 호랑이는 사냥꾼을 두려워합니다. 마법사는 이 무기력한 호랑이에게 다시 쥐가 되어라. 너는 쥐의 가슴밖에 가질 수 없으니 나도 어쩔 수가 없구나. 불확실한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가 고민 없는 평안한 가슴을 갖는다는 게 매우 어려운 일이겠죠. 내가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어떻게든 해보겠지만 나로서는 어찌할 방법이 없는 것, 우리는 그것을 고민이라고 하잖아요. 저에게도 고민이 있답니다. 어제도, 그제도, 한 달 전에도, 두 달, 아니 일 년, 그 이전에도 분명 고민은 저를 계속 따라다녔어요. 그런데 그때 왜 고민했는지 다 기억나지 않아요. 아마도 앞으로도 매 순간 고민은 저에게 찾아올 거예요. 그럼 저는 마치 주머니 속에 넣어둔 뾰족한 돌멩이처럼 그 날카로움에 찔려 아파하며 어리석게도 꺼내보고 다시 넣어두고를 반복하겠죠. 너무 잘 알고 있지만 그럼에도 고민은 어쩔 수가 없나 봐요. 요즘 저의 최고의 고민은 바로 이것, 유튜버랍니다. 할까? 말까? 될까? 내가? 뭘로? 시작하기 전부터 지금까지 고민은 계속 진행 중이죠. 그러면서 내린 결론은 어렵지만 해결 가능한 걱정거리라면 성실과 노력을 해보자. 중요한 걱정거리라면 쉬운 거부터 하나씩 해보자. 만약 해결 불가능한 걱정거리는 내려놓고 시간에 맡겨보자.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답은 죽는다. 너무 쉬운 문제지? 누구나 죽지. 우리 모두는 결국 죽지. 그런데 햄릿은 왜 이런 쉬운 문제를 출제했을까? 셰익스피어는 햄릿을 시켜 왜 이런 쉬운 문제를 우리에게 던졌을까? 자꾸 까먹으니까. 지금 내가 안절부절하는 일, 죽는 그날엔 이 일의 무게가 티끌만큼도 안 된다는 사실을 자꾸 까먹기 때문이야. 지금 내가 하는 그 고민의 무게가 시간이 지나면 티끌만큼도 아닌 것임을 잊지 말아요. 그리고 지나가는 고민이란 녀석을 굳이 붙들어서 내 생각에 가둬두지 말고 오늘 밤은 평안한 가슴을 안고 행복한 꿈 꿨으면.